LA사랑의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Happy Sunday! 어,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더운 날씨지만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너무 바쁘게 한 주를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또 신나게 놀이도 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냈죠? 우리를 이렇게 안전하고 건강할 수 있게 지켜주시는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해피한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면서 예배를 시작할까요? 우리 다 함께 기도 손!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일 우리 친구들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No more cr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No more cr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No more cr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Very soon, we're gonna see our King. Soon and very soon, we will see our King.
No more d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No more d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No more dying there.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 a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Hallelujah, hallelujah, we're going to see the King. Soon and very soon, we're gonna see our King. Soon and very soon, we will see our King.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He cares for me. He cares for me. He cares for me. He's so good to me. He's all I need. He's all I need. He's all I need. He's so good to me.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어? 친구들, 친구들 어딨어요? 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어디 있나요? 대답 좀 해주세요. 어? 친구들, 여기 있었네요. 오, 라이트가 켜지니까 드디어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어휴, 다행이다. 아까는요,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어요. 친구들, 친구들은 빛이 없고 깜깜해지면 어떤가요? 너무 어둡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서 무섭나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만날 새로운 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성에는 왕자님이나 공주님, 또 왕이나 왕비가 살고 있는 크고 아름다운 곳이죠. 우리가 오늘 만날 이 새 성은요, 성을 밝게 비춰주는 해와 달과 같은 그런 빛이 필요가 없대요. 그런데 그곳에는 또 깜깜한 어둠도 없는 그런 성이래요. 허, 과연 이게 또 무슨 이야기일까요? 우리 성경 이야기 통해서 알아볼까요? 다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오늘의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그리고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리는 이번 달에 계속해서 성경에 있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을 기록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꿈처럼 보여주시는 것을 환상이라고 해요. 지난주에 요한은 보좌에 앉아 계신 높은 하나님을 보았고 또 그 주위에 앉아 있는 스물네 명의 장로를 보았어요. 그리고 비밀 편지, 그 두루마리를 들고 계신 예수님에 대한 환상을 보았어요. 오늘도 요한은 어떤 환상을 보았대요. 요한이 눈을 들어보니 많은 사람들이 찬양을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그 보이는 것들을 잘 기록하라고 하셨어요. 계속해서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하늘나라의 하늘과 땅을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가 보게 될 그 하늘과 땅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말씀에서는 이 하늘나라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해요. 요한은 보좌에서 나는 큰 목소리를 들었어요.
보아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사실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더 이상 죽음도 슬픔도 우는 것과 아픈 것도 없을 것이다. 그런 것들은 영원히 사라질 것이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새로운 성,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겪는 아프고 힘들고 무서운 일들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한 천사가 요한을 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천사는 요한에게 거룩한 성을 보여주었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 그 성의 모습이었어요. 이 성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이 성이 빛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이 나고 있었어요. 너무나 귀한 것은 그 자체에 빛과 아름다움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빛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하늘나라 새 예루살렘 거룩한 도시에 있었어요. 그 성의 벽은 보석이 있었고요. 성의 길은 유리 같은 순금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정말 아름답고 눈부신 곳이었어요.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서 빛나는 곳이었기 때문에 해도 달도 필요가 없었어요. 그리고 깨끗하고 안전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깨끗하지 않은 마음이거나 또 하나님과 어울리지 않는 거룩하지 않은 것들은 그 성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다음으로 천사는 생명의 물이 흐르는 생명의 강을 보여주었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그 생명의 물은 수정같이 맑고 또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왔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요한은 듣게 되었어요.
들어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일은 모두 이루어졌어요. 지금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새 예루살렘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어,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곳이었고 또 찬양이 계속되는 곳이었고 또 아름다운 것들로 둘러싸인 곳이었고 생명의 물이 흐르는 곳이었어요. 마라나타. 이 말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면서 하늘나라로 우리를 초대하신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과 눈물도 속상한 일도 없이 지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싶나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지금도 하나님 나라처럼 살 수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하면 매일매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늘나라에서처럼 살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나라는 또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곳일까 하고 기대를 하게 돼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은 마음이 점점점 커질 거예요. 하지만 우리 마음에 믿음이 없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늘나라가 진짜 있을까? 음? 하고 기대하는 마음도 없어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모두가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의 그 생활 속에서 그리고 지금 예배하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그 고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요한에게 슬픔도 아픔도 또 죽음도 없는 아름다운 성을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그 성에서 살 수 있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어요. 그날을 기다리며 더욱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Bible activity는 paper towel에 여러 가지 색깔의 물감을 떨어뜨려 새 예루살렘 성에 빛나는 빛들을 표현해 보세요. 마라나타, 곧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친구들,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